안녕하세요 여러분, 썬유샘이에요. 요양보호사 시험대비 특강 네 번째 시간입니다. 강의를 다 듣고 나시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결핵, 결핵은 호기성 균이죠. 그래서 산소를 좋아하는 성질을 갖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의 폐에서 사람의 폐로 넘나드는 것을 좋아하죠. 시작점은 폐에서 시작하여 전신에 퍼지는 성향이 있어요. 햇빛에 약하고 청결에 약하죠. 그래서 결핵은 진단명을 폐결핵이라고 부릅니다. 결핵이 의심되는 증상은 내가 감기에 걸려서 이 주 이상 가도 낫지 않을 때 한 번쯤 엑스레이를 찍어보는 것이 좋겠죠. 요양보호사는 결핵을 예방하기 위해서 면역력을 올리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평소에 흡연은 금하고 충분한 영양을 유지하도록 한다. 그리고 이 주에서 삼 주 이상 기침이나 열이 나고 살이 빠지고 식은땀이 흐르면 병원에 가서 결핵 검사를 받아보도록 한다. 그리고 요양보호 서비스를 할 때 입과 코를 가리는 보호장구, 마스크와 장갑을 착용하도록 한다. 결핵균은 햇빛에 약하기 때문에 결핵 환자가 사용한 침구 등은 일광소독하는 것이 좋다. 독감이란 인플루엔자, 독한 감기를 말해요. 그래서 독감의 증상은 갑작스러운 열이 나는데 삼십팔 도 이상의 고열이 나죠. 삼십팔 도부터를 우리는 고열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높은 열 때문에 머리가 아파요. 두통이 나고 그 다음에 온몸이 아픈데 그것을 근육통, 목이 아프다를 인두통이라고 하죠. 코가 막히고 전신이 쇠약하다. 그러면 무엇을 의심할 수 있냐? 정답은 독감이죠. 독감은 십이월부터 다음해 오월까지 유행하고 독감 예방주사는 가능하면 십이월이 끝나기 전에 맞으셔야 합니다. 만약에 독감에 걸렸다면 증상이 생긴 후 오 일 이상 병을 퍼뜨리는 능력이 강하기 때문에 일주일 이상은 쉬도록 한다. 자, 노로바이러스는 장에 생기는 장염이에요. 그래서 노로에 걸리면 말 그대로 오 일간 놀기. 그래서 구토, 메스꺼움, 오한, 복통, 설사, 근육통, 권태, 두통, 발열이 있을 때는 요양보호 업무를 중단하고 음식을 조리하는 일을 하지 않도록 하고 평소에는 개인위생을 철저히 하고 어패류 등은 익혀서 먹도록 한다. 옴이라는 것은 어디에서 오는 게 아니라 씻지 않는 사람의 몸에서 스스로 생기는 진드기를 말해요. 자, 우리 몸에 들어오는 기생충은 대체로 성향이 야행성이에요. 왜냐하면 우리가 숙주인 우리가 통제력을 잃어버렸을 때의 틈을 타서 알을 까고 자손을 퍼뜨리기 때문이죠. 그래서 옴은 옛말에 재수 옴부터라는 말이 있는데 이것은 매우 나쁜 말입니다. 옴은 자기가 공격한 숙주가 살아있는 한 피부에 굴파고 알까는 것을 멈추지 않아요. 그리고 만약에 화장하지 않고 무덤에 묻는다면 그 무덤 속에 가서도 피부에 굴파고 알까기를 멈추지 않기 때문에 가장 나쁜 말로 이렇게 재수 옴부터라는 말을 했죠. 하지만 이런 말은 나쁜 말이니 쓰지 않도록 하세요. 자, 옴은 여름철에 많이 발생한다. 왜냐하면 끄급하고 그리고 덥고 그래서 몸이 항상 끄급하기 때문에 끄급한 여름철에 많이 생깁니다. 옴은 살이 접히는 부위를 좋아해요. 그래서 살이 접히는 부위에 잘 생기고 성향이 야행성이다 보니 특히 야간에 가렵고 그리고 피부에 굴이, 굴을 파는, 파고 알을 까기 때문에 굴이 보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퍼지는 병은 함께 치료받는다, 함께 병원에 간다가 정답이죠. 그래서 함께 동시에 치료한다입니다. 옴이 생기는 부위, 살이 접히는 모든 부위를 좋아하고 가장 많이 생기는 부위는 겨드랑이와 바로 생식기 쪽, 그쪽에 많이 생깁니다. 옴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옴은 진드기예요. 단세포죠. 그래서 열에 약하고 위생에 약하고 햇빛에 약하고 건조에 약해요. 한마디로 말하면 끓이고 삶고 씻고 널면 되죠. 그래서 개인위생을 철저히 하고 침구는 뜨거운 물에 세탁하고 말리도록 한다. 그리고 약은 린단인데 야간에 바르고 아침에는 씻어내도록 한다. 이제 노화에 따른 변화와 질환으로 넘어가죠. 노인성 질환의 특성. 노인성 질환, 노화로 진행되는 병을 노인성 질환이라고 하죠. 노화란 좋은 것은 감소하고 나쁜 것은 증가하는 것을 말해요. 그래서 노인이 되었을 때 이미 종합병원인 경우가 많죠. 단독으로 발생하는 경우가 드물고 이미 하나의 병에 걸려있고 다른 질병을 동반하기가 쉽다. 그리고 노인성 질환의 특징은 증상이 애매하여 검사를 좀 더 많이 하죠. 그래서 노화 과정과 구분하기가 어렵다. 그리고 노인이 호소하는 노인성 질환은 대부분 오래되고 늙고 닳고 오래된 병이에요. 그래서 만성 퇴행성 질환이 대부분이다. 만성은 한 가지 병을 삼 개월 이상 치료받은 것을 말하고요. 퇴행이라는 건 늙고 닳고 오래된 병이에요. 예를 들면 고혈압이라는 것도 혈관이 늙고 닳고 오래된 것, 치매, 뇌가 늙고 닳고 오래된 것.
백내장, 눈이 늙고 닳고 오래된 것. 노인이 호소하는 병, 우리가 나이를 먹을수록 걸리는 병은 만성 퇴행성 질환이 대부분이다. 노인성 질환은 경과가 길고 재발이 빈번하며 합병증이 쉽게 생긴다. 노인이 약물 중독에 잘 걸리는 이유로 옳은 것을 찾아라. 그러면 정답은 신장 기능이 저하돼서이죠. 같은 나이 칠십이 되었을 때 간과 신장, 간은 어느 정도 해독하는 기능이 남아있지만 신장은 배설하는 기능, 여과하는 기능이 떨어져 있어서 형님인 간이 해독하는 찌꺼기를 바로바로 소변으로 배설하지 못해서 몸 안에 축적 쌓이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노인의 약물을 계산할 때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것은 신장의 기능입니다. 우리가 수술을 할 때에도 심장은 괜찮지만 신장의 기능이 받쳐주지 못하면 마취를 하는 수술을 할 수가 없게 돼요. 자, 노인이 약물 중독에 잘 걸리고 약물 중독에 호발하는 이유로 옳은 것을 찾아라. 정답은 신장 기능 저하예요. 육 번에 신장의 소변 농축 능력, 우리가 소변을 참고 진하게 만드는 능력과 버리는 능력, 배설 능력이 저하되어 약, 약물 성분이 몸 안에 오래 남게 되죠. 그래서 신체 내에 오래 남아 이 오래 남은 찌꺼기가 형님인 간을 땅 때리죠. 그래서 약물로 인해서 황달이 되어서 실려오는 일이 생기는데 그 이유는 간이 나빠서가 아니라 신장이 나빠서이다. 그래서 신체 내에 오래 남아 중독에 빠질 수 있다. 무엇이 나빠서? 콩팥이 나빠서, 신장이 나빠서. 칠 번 노인은 질환에 민감하기 때문에 여기에서 민감이란 면역력은 감소했고 감수성은 높아진 것을 말하죠. 병을 이기는 힘은 떨어져 있고 병에 대해서 감지하는 능력은 올라가 있어요. 허약한 상태죠. 그래서 면역력은 감소하고 감수성은 올라간 것을 질병에 잘 걸리는 상태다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래서 노인은 질병에 쉽게 걸린다. 우리가 드라마를 보고 눈물을 흘리죠. 그러면 넌 왜 이렇게 마음이 감, 감수성이 높니? 이 말은 너는 왜 이렇게 마음이 허약하니? 이런 뜻이에요. 감수성이 높다는 것은 허약하다. 면역, 면역력이 저하되어 있다. 감수성은 높다. 그러면 고로 질병에 잘 걸린다. 팔 번 노인은 가벼운 질환에도 의식장애를 일으키기 쉽고 충분히 의식장애를 발생할 수 있다. 열이 좀 났다고 해서 설사 몇 번 했다고 해서 의식을 잃고 쓰러질 수 있다. 혈액순환이 원래 잘 되지 않는 상태죠. 노인이 되면. 그리고 이미 고혈압도 있고 당뇨도 있는 경우가 많아서 혈관 곳곳에 손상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피 속에 들어있는 산소와 영양분을 잘 받아먹지 못하게 되는 상태가 되는데, 이런 상태에서 몸져 눕게 되면 욕창이 쉽게 걸릴 수가 있다.
십 번 하나, 둘, 셋. 그렇죠. 자신의 일상생활은 가급적 스스로 하게 하여 와상 상태가 되지 않도록 도와야 된다. 와상이라는 것은 누워있는 상태예요. 등급으로 치면 일 등급, 이 등급 상태이죠. 그래서 우리가 누워서 몸져 누워있게 되면 욕창이 생길 수 있는 노인이기 때문에 가능한 와상이 되지 않도록 잘 돌봐야 된다. 그러면 노화에 따른 변화와 주요 질환의 첫 번째 어, 병은 소화기계가 나오죠. 소화기계란 입에서 항문까지를 소화기계라고 불러요. 자, 여기 나온 해부도를 반으로 쪼개죠. 그러면 좌측에는 위가 있고 좌측에는 항문이 있고 우측에는 간이 있어요. 그래서 입에서 항문까지를 소화기계. 그러면 소화기계의 일감은 음식이 되겠죠. 음식은 소화기계의 일감이 돼요. 일감을 규칙적으로 넣어줘야 소화기계가 탈이 나지 않아요. 먼저 노화에 따른 특성. 노화란 좋은 것은 감소하고 나쁜 것은 증가한 것을 말하죠. 후각 기능이 떨어져 미각이 둔화된다. 그래서 밥이 타는 냄새를 인지하지 못하죠. 후각은 열두 개의 신경 중에서 첫 번째 신경이에요. 가장 예민한 신경이죠. 그리고 짠맛과 단맛이 둔해져서 나도 모르게 설탕 많이, 소금 많이를 넣게 되어 죽음의 삼백색과 친해지게 된다. 그리고 쓴맛과 신맛은 잘 느끼게 된다. 치아가 빠져 씹기가 어렵다. 침이 잘 나오지 않고 위산이 잘 나오지 않아서 소화 능력이 저하된다. 씹는 거 저작이 어렵고 풀떼기를 먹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고로 변비가 잘 생긴다. 노인이 되면 변비가 생길 수밖에 없어요. 일단은 치아가 부실해서 풀떼기를 먹기가 불편하고 규칙적인 식사를 하기가 어렵고 물을 많이 마시고 싶어도 소변을 보는 일이 귀찮아서 갈증을 참게 되죠. 이러한 이유가 종합해서 변비가 생기기 쉽다. 그리고 소화 능력이 저하되어 가스가 차고 변비, 설사, 구토가 생긴다. 췌장의 노화로 인해서 췌장액이 젊은 날보다 많이 나오지 않아요. 췌장액 속에는 우리, 우리 몸의 기름기를 소화시키는 리파아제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췌장액이 적게 나오면서 기름기 소화력이 떨어져요. 그러면서 지방의 흡수력이 떨어져 설사가 호발한다. 노인이 설사가 호발하는 이유로 옳은 것을 골라라. 췌장액의 감소입니다. 그리고 췌장액 속에는 인슐린이라는 우리 몸의 포도당을 세포로 끌어당기는 당내성을 가진 중요한 호르몬이 있는데 이 호르몬이 줄어들게 돼요. 그러면서 포도당을 빨아들이지 못하고 소변으로 배설하게 되는 당뇨병에 걸리기 쉽다. 췌장에서의 호르몬 분비 감소, 그 호르몬은 인슐린을 말하고 포도당을 빨아들이는 능력이 감소해서 당뇨병에 쉽게 걸린다. 췌장의 노화로 인해서 기름기 소화를 잘하지 못하고 당뇨병에 걸리게 되는 거죠. 그리고 엄마 뱃속에서 태어난 지 칠십 년, 팔십 년 동안 힘만 주고 싸기만 했어요. 그러니까 요도, 질, 항문, 괄약근 쪽이 헐거워지죠. 더군다나 여성들은 자연분만까지 했다면 더 헐거워져요. 그래서 지리게 되는데 오줌을 지리면 요실금, 변을 지리면 변실금이 생긴다. 간 기능, 간은 대사와 해독하는 능력이 있는데 대사란 분해하고 버리는 것을 말해요. 그래서 그게 약이든 음식이든 우리 몸에 들어오는 모든 것에 대해서 분해하고 버리는 능력이 간인데 분해하고 버리는 능력이 저하되어서 몸에 불순물이 잘 쌓이게 된다. 주요 질환 중에 첫 번째 소화기계 질환이 먼저 나와 있죠. 위염이에요. 위염은 위에 염증이 났다를 줄여서 위염이라고 하죠. 원래는 위염증인데 그러면 발음하기가 불편하니까 위염이라고 줄여서 말했어요. 위염은 크게 급성으로 오느냐 만성으로 오느냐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죠. 급성은 어떤 한 가지 질병이 삼십 일 이내에 발생해서 삼십 일 안에 낫는 것을 말하고요. 만성이라는 것은 한 가지 병이 삼 개월 이상 치료받은 것을 말해요. 자, 우리 위를 혹사시키는 것은 대강대강 씹어먹는 어, 습관이고, 그 다음에 아무 때나 먹는 과식, 무절제한 식습관이죠. 그리고 예전 사람들은 이 상한 음식도 아까워서 많이 드셨다고 해요. 그래서 부패한 음식 섭취도 위장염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인으로는 과식, 무절제한 식습관, 그 다음에 상한 음식인지 모르고 먹는 습관, 그리고 대강대강 씹어먹는 습관, 이런 것들이 위장병을 초래할 수 있다. 증상, 명치의 통증, 명치는 위가 시작하는 부분이에요. 위가 시작하는 부분에 아프고 몹시 아프고, 그리고 위염이니까 위 안에 세균이 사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염증이 된 곳에서 세균이 살죠. 이 세균들도 배설하고 호흡을 해요. 그러니까 가스가 차겠죠. 그 가스를 우리는 자면서 방구를 끼거나 또는 트름을 통해서 배출합니다. 그리고 또 소화가 되지, 잘 되지 않는 과정에서도 가스가 나와요. 그래서 잦은 트림을 하시는 분은 위장병을 의심할 수 있다.
치료 및 예방, 속이 불편할 때는 음식을 금하는 것도 좋아요. 왜냐하면 음식은 소화기계 입장에서 일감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일감을 줄여주는 게 좋죠. 우리가 몸이 피곤할 때 일을 안 나가고 하루 쉬는 거죠. 그것처럼 소화기가 무리가 있을 때 소화기의 일감을 줄여주는 거, 그것은 무엇이냐? 금식이죠. 그래서 금식하여 위의 부담을 덜고 구토를 조절하도록 한다. 그리고 먹어야 된다면 부드러운 음식을 먹도록 한다. 그리고 처방받은 제산제, 겔포스 같은 어, 위산을 억제하는 약을 처방받은 게 있으면 먹도록 하고, 위장병이 있는 상태에서는 과식, 과음을 피하고 너무 뜨겁거나 찬 음식을 섭취하지 않도록 한다. 그리고 너무 지나친 맵고 짠, 자극적인 음식은 피하고 규칙적으로 식사하여 위를 길들이도록 한다. 자, 규칙이라는 말이 들어갔어요. 소화기계의 규칙은 규칙적으로 정해진 시간에 일정하게, 이것은 소화기를 길들인다는 뜻이에요. 이제 계속해서 책에서 규칙이 나올 거예요. 규칙은 길들인다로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염증이 난 곳을 오랫동안 방치하고 제대로 치료하지 않으면 그곳이 깊게 헐어버려요. 그것을 궤양이 생겼다 하는데, 위에 궤양이 생겼으면 위궤양, 식도에 생겼으면 식도궤양, 대장에 생겼으면 대장궤양, 이렇게 부르면 돼요. 궤양은 점막뿐만 아니라 근육층까지 손상된 위장병을 말한다. 스트레스, 담배, 알코올, 지나친 커피 음료 마시는 거, 그 다음에 진통제를 너무 남용하는 거, 그리고 평소에 어, 헬리코박터 박테리아가 있는 것을 모르고 그대로 사셨을 때도 위궤양이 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증상은 위염보다 더 많이 속이 쓰려요. 그래서 엄청나게 속이 쓰리고 소화불량, 새벽 한 시, 두 시에 발생하는 속쓰림과 상포, 상복부 불편감이 있죠. 그리고 위궤양이 난 곳에 혈관이 터지면 출혈이 발생할 수 있고, 위궤양이 너무 깊어지면 뚫을 천에 구멍 공자, 우리가 구멍 났다, 빵꾸 났다 하죠. 위가 빵꾸 나서 실려오는 일이 있고, 위궤양이 난 곳이 부어서 점점 좁아졌어요. 그래서 달라붙기 직전까지 간 것을 협착증이라고 해요. 그곳이 위면 위협착이고, 식도면 식도협착이고, 대장이면 대장협착증이에요. 그래서 출혈, 천공, 협착증 이런 것들은 수술대에 올라가야 되는 긴급한 상황이죠. 약으로 해결할 수 있는 상태는 위궤양과 위염의 수준이 약물로 치료할 수 있는 상태이고, 출혈, 천공, 협착의 단계는 수술로 해결을 해야 되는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위를 나누면 위쪽을 좌상복부, 좌하복부, 우상복부, 우하복부 이렇게 나눌 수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꼬부라지는 이 부위를 무엇이라고 부르냐면 우리는 여기를 십이지장이라고 불러요. 위상복부는 대체로 위벽이 두껍기 때문에 궤양이 잘 생기지 않고, 궤양이 잘 생기는 부위는 대체로 이렇게 얇아진 십이지장 부위에 궤양이 잘 생겨요. 그래서 십이지장 궤양 환자들의 통증은 하복부 우측에 통증이 있습니다. 위궤양의 치료 및 예방, 약물요법과 함께 식이요법. 자, 요법이라는 것이 붙으면은 이거는 의사의 오더 없이도 할 수 있는 것을 말해요. 약물요법이라는 것은 의사의 처방에 따라 받아온 약을 규칙적으로 정해진 시간에 복용하는 것을 말하죠. 그래서 식이요법, 그 다음에 심신요법 등이 있죠. 이 위라는 장기는 우리가 엄마 뱃속에서 태어날 때부터 태중에 있을 때 위는 나의 좋고 나쁨, 희노애락을 느끼는 신경과 술을 놓듯이 한 땀 한 땀 연결된 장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몸과 마음이 편해져야 위장병 치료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규칙적인 일감을 넣어주는 거예요. 규칙적인 식사를 해야 우리가 위장병에 덜 시달리게 되죠. 그래서 규칙적인 식사를 한다. 식이요법, 충분한 수면, 심신 안정, 그리고 금연을 하는 것은 도움이 되죠. 왜냐하면 금연은 모든 혈관을 약하고 딱딱하고 좁아지게 만들기 때문이죠. 위에 감고 있는 많은 혈관이 약해지게 되는 근본적인 이유는 흡연이죠. 그래서 위장병 진단을 받으신 분들은 금연하면 치료에 도움이 된다.